어떤 거 보실 거예요?
연애운.
연애. 연애 궁금한 거 있어요? 아니면 연애 운이 궁금한 거예요?
저는 왜 맨날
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?
왜 맨날 남자한테 깔까?
까일까요?
맨날 차례일까요? 진단 바꿔볼게요.
세상에.
이 눈, 눈 나 알아.
왼손으로.
왜 까이는지. 아, 야, 안, 안 좋다.
음, 나도 알 것 같아.
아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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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어.
나도 알 것 같아.
뭐야, 여자가 왜 이런.
나도 알 것 같아. 다시 태어나면. 다시 태어나면 그런 건 없고요. 이분은 남자들이 대부분 너무 쉽게 질려할 만한 사람이에요.
아까 내가 말했잖아.
아까 말한 게 맞다.
아까 내가 말했잖아.
어떤 부분이 쉽냐면은요. 첫 번째, 비밀이 너무 없어요. 다 드러내고 얘기를 하고 그냥 감정에 숨기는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그런 말 쉽게 쉽고.
진짜 맞네. 나 쉬어 말해.
두 번째, 욕망이 너무 없어요.
나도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?
어, 성욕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썸을 타던가 남자친구를 사귀더라도 오래 갈 수가 없어요.
아, 그래요?
그러고 다음, 남자들이 원하는 걸 너무 많이 안 해줘요.
맞아.
내가 남자친구가 원하는 뭐가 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이 되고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해요. 그러니까 당연히 남자들이 쉽게 질려버릴 수밖에 없어요. 조언 카드거든요.
네?
조언 카드예요.
나요?
음, 남자친구 오래 만나고 싶고 연애 오래 하고 싶으면요, 남들 얘기 듣지 마요.
나 말했지.
왜 본인 주관대로 연애를 안 하고 다른 사람 얘기, 친구들 얘기를 더 많이 해요? 남, 이거는 인연이에요. 왜 꿀맛이 꿀먹기 정도로 얘기하는데 내 주변 친구들이 하는 얘기보다는 남자친구 얘기하고 내 속에서 나오는 얘기에 먼저 귀를 기울여요.
음,
그래야지 연애가 더 거예요. 남자들이 훨씬 좀 질려하는 게 좀 덜할 거예요. 차인다라고 하는 이유는 방금 말했던 게 제일 커요. 그러니까 그것만, 음, 이 세 개가 제일 커요.
이거 세 가지요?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것만 조금 조절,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나 이거 하고 연애가.